사랑하는 열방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저는 열방교회 양은주 목사입니다. 어, 옆에 분들과 사랑합니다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오늘 말씀은 성령과 불세례로 영혼을 씻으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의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가 열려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복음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깊숙이 흡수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의 성령을 맞이합시다. 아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이 뒤에 오실 메시아 곧 예수님에 관하여 증거하신 내용입니다. 세례 요한은 제사장 사가랴의 아들로서 반열을 쫓아 예루살렘의 제사장이 되었고, 물론 세례를 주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개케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약속한 메시아가 아니었으며 곧 오게 될 메시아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는 이라 하였습니다. 세례는 씻는 의식 곧 깨끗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례는 더러운, 더러운 자를 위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세례를 받는 목적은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씻는 과정을 통해 깨끗함을 얻어 구원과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예수님은 직접 물로 세례를 베풀지 않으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일 절로 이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의 제자를 삼고 세례를 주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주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준 것이라. 아멘. 요한의 증거와 같이 예수님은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셨는데 과연 이 세례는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마음에 두고 나의 삶 속에 실천하고 있는지 나 자신을 볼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육체라는 겉사람과 영혼이라는 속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겉사람이 더러워지듯 우리의 속사람인 영혼도 죄와 악으로 인하여 더러워지게 됩니다. 겉사람이 더러워지는 것은 천국에 들어가는 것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죄악으로 인하여 더러워진 영혼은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죄악은 잿물로 씻으며 허다한 비누를 쓸지라도 씻겨지지 않고 물로 세례를 받는다 할지라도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그 체험을 하신 분들이 아닙니까? 예레미야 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주 여호와 내가 말하노라. 내가 잿물로 씻-, 스스로 씻으며 수다한 비누를 쓸지라도 내 죄악이 오히려 내 앞에 그저 있으리니. 아멘. 그러면 어떻게 우리의 영혼의 속사람을 씻을 수 있을까요? 이사야의 한 부분을 참고해 보면 스랍이라고 하는 천사가 하나님의 제단으로부터 숯불을 가지고 와서 이사야의 입에 대니 그 죄와 악이 사하여졌다고 합니다. 이사야 육 장 육 절로 칠 절의 말씀도 함께 봉독해 보시겠습니다. 시작. 때에 그 스랍의 하나가 화조로 단에서 취한 바 빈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에 대며 가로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아멘. 이사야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불은 사람의 죄와 악을 소멸합니다. 이 불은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의 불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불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로 봤을 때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반석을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사람의 모든 죄와 악은 마음과 생각, 생각에서 비롯되어 행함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죄와 악을 알리고 깨우쳐서 잘못된 행실을 뉘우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려 하심을 세례 안에 감추어 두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각이 말씀으로 깨끗하여진 사람은 다시 죄를 물들지 않고 하나님의 의와 거룩함을 쫓아 새 사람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마치 세상의 악인을 교화하게 하여 새 삶을 살게 하듯 죄인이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세례는 물로 한번 받았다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이 주시는 불과 같은 말씀을 통하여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오셨습니다. 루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아멘. 이 불을 통하여 모든 사람의 마음과 영혼이 깨끗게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죄와 악을 쫓고 있다면 이미 그 마음이 더러워진 것입니다. 그는 말씀을 통한 세례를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이 말세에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을 여러분은 눈으로 직접 보고 계십니다. 신앙을 가진 사람이나 신앙을 하지 않는 사람이 별반 차이가 없음도 여러분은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말로만 선한 것이 아니라 삶 가운데 말씀을 지켜 행하는 행실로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천국을 바라보며 소망하는 우리 모두, 꿈꾸는 우리 모두는 주님의 말씀으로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씻고 행함으로 나타나게 하여 진정한 구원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곧 신앙인으로서 하나님과 내가 연결되어 있는 생명의 줄이며 이 생명의 줄이 우리는 끝없이 공급되어야 하고 그 공급된 생명의 줄을 인하여서 우리의 영혼이 늘 씻음을 받아야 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천국에 완전히 이를 때까지 이 말씀으로 씻는 이 성령과 불세례가 끊임없이 여러분에게 응해지며 성령의 역사로 함께 하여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귀한 말씀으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에 참으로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심을 확인하시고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불길 같은 말씀의 삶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열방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의 종들을 아버지께서 불러주시고 귀한 말씀으로 양육하시며 그 말씀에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귀한 사명자들로 아버지께서 불러주시고 함께하여 주셨사오니 이 시간도 성령으로 임하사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이 주의 종들의 입술 가운데 있음을 만방에 선포할 수 있도록 역사하심을 저희들이 모든 것을 실체적으로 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열방의 가족들이 이 말씀으로 은혜가 되고 그 마음의 성령의 임재로 성령의 불세례를 뜨겁게 받아 아버지 앞에 그 신앙이 올바르고 천국을 향한 귀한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홀로 받아주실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믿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